고요한 새벽, 당신의 마음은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가? 마음이 어지러울수록 침묵은 깊은 진실을 들려준다. 삶은 고통으로 가득하다고 말했지만 그 고통은 곧 깨달음의 문이었다. 고통을 피하려 하지 말고 그 안에서 자신을 바라보라. 내면을 들여다볼 용기를 가진 자만이 진정한 자유를 얻는다. 욕망은 물 위에 비친 그림자와 같으니 잡으려 할수록 멀어진다. 무언가를 얻으려 하지 말고 내려놓을 때 오는 평온을 배워라. 집착은 마음을 얽어매는 족쇄이고 무소유는 영혼을 자유롭게 한다. 말이 많을수록 지혜는 줄어들고 침묵 속에 참된 이해가 깃든다. 생각을 다스리지 못하면 삶은 생각에 끌려다니게 된다. 그러니 먼저 마음의 방향을 바로 세워야 한다. 타인을 바꾸려 하지 말고 자신을 먼저 바꿔야 한다. 분노는 불길과 같아 타인보다 먼저 자신을 태운다. 화를 참는 것은 약함이 아니라 가장 위대한 강함이다. 참된 힘은 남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이기는 것이다. 세상은 마음에서 비롯되고 또한 마음으로 끝난다. 그 마음을 다스리는 자가 인생의 주인이 된다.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괴로워 말라. 내가 나를 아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인정받으려는 마음은 늘 외롭고 내려놓는 마음은 늘 평화롭다. 당신이 지금 서 있는 자리가 곧 깨달음의 시작점이다. 이 순간에도 욕망은 끊임없이 속삭이지만 그 소리에 휘둘리지 말라. 행복은 바깥에 있지 않고 오직 고요한 마음에서 피어난다. 가난하다고 슬퍼하지 말고 탐욕이 없음을 기뻐하라. 많이 가진 자가 부자가 아니라 적게 원하는 자가 부자다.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 모든 소란이 스스로 멈춘다. 무엇을 잃었다고 한탄하지 말고 그 안에서 얻은 배움을 바라보라. 삶은 언제나 뜻대로 되지 않지만 그 뜻을 조용히 비춰보는 일이 중요하다. 조급함은 인생의 망상이고 인내는 지혜의 뿌리다. 모든 일에는 때가 있으니 서두르지 말고 한 걸음씩 나아가라. 사람은 생각대로 살지 않으면 결국 살아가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생각을 맑게 하라. 그것이 곧 인생을 맑게 한다.
어제의 슬픔을 오늘로 끌고 오지 말고 내일의 불안을 오늘에 두지 말라. 지금 이 순간에 깨어있는 것이 가장 위대한 수행이다. 눈을 감아 침묵하는 그 찰나에 우주의 진리가 스며든다. 마음이 편안한 사람은 누구와 있어도 편안하다. 자신을 이기는데 성공한 사람은 그 어떤 유혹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 삶은 연극이 아니며 반복은 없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해 살아야 한다. 말보다는 행동이, 지식보다는 실천이 삶을 바꾼다. 자신을 향한 믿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 믿음은 스스로 피우는 등불이며 그 빛은 어둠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다. 등불을 남에게 의지하지 말고 자기 안의 빛을 바라보라. 모든 길은 자신에게로 통하고 모든 해답은 침묵 속에서 들린다. 진리는 화려한 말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고요한 마음 속에 있다. 자주 쓰는 말이 곧 당신의 인생을 만든다. 아름다운 말을 하라. 그 말이 당신을 아름답게 만든다. 작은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상처가 될 수도 위로가 될 수도 있다. 그러니 늘 자비로운 마음으로 말하고 행동하라. 자비는 약함이 아니라 가장 강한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마음이다. 당신이 지금 겪는 괴로움도 언젠가는 지나간다. 모든 것은 변하니 변하지 않는 진리를 붙들어야 한다. 그 진리는 바깥에 있지 않고 내 안 깊은 곳에 있다. 탐욕은 채울수록 허전하고 내려놓을수록 가벼워진다. 행복은 조건이 아니라 선택이다. 지금 행복하기로 마음먹는 순간 행복은 시작된다. 내가 바뀌면 세상도 바뀌고 내가 편해지면 관계도 편해진다. 마음을 맑게 하라. 그러면 세상이 다르게 보일 것이다. 있는 그대로의 삶을 받아들이는 자가 진정한 깨달음을 얻는다. 그 어떤 지식보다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 자신을 아는 자는 누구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 흔들리는 날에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라. 숨을 깊이 들이쉬고 가만히 마음을 들여다보라. 고요함은 모든 혼란을 이긴다.
고요함은 약한 것이 아니라 가장 강력한 침묵의 힘이다. 오늘 하루도 당신은 수련 중이다. 한 걸음 한 걸음이 깨달음의 여정이다. 멈추지 마라. 포기하지 마라. 당신 안에는 이미 모든 답이 있다. 고요한 물은 깊고 요란한 물은 얕다. 침묵하는 사람은 말하는 사람보다 더 많은 것을 보고 있다. 말의 무게를 아는 자는 침묵의 가치를 안다. 자신의 삶을 판단하는 기준은 남에게 있지 않다. 남의 시선에서 벗어날 때 비로소 자유로워진다. 자유는 외적인 환경이 아니라 내면의 해방에서 시작된다. 억지로 바꾸려 하지 말고 흐름을 따라 흘러가라. 흐름 속에 저항이 없을 때 삶은 자연스러워진다. 자연스러움은 진실함에서 오고 진실함은 자기를 속이지 않는 데서 시작된다. 자기를 속이지 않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한다. 평정심은 단련된 자만이 가질 수 있는 마음의 힘이다. 마음을 단련하려면 매일같이 자신을 돌아보아야 한다. 반성은 자신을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성장의 문을 여는 것이다. 성장은 고통 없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고통을 피하지 말고 정면으로 마주하라. 고통이 크면 클수록 그만큼의 지혜도 함께 자란다. 그 지혜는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당신만의 자산이다. 재물은 잃을 수 있지만 지혜는 잃지 않는다. 지혜로운 사람은 말이 아니라 삶으로 가르친다. 당신의 하루하루가 누군가에게는 가르침이 될 수 있다. 선한 의도와 바른 행동은 결국 당신의 삶을 밝히는 등불이 된다. 그 등불을 꺼뜨리지 말고 작은 불씨라도 지켜야 한다. 어둠이 깊을수록 등불은 더욱 밝게 빛난다. 어둠을 탓하지 말고 자신이 빛이 되어라. 스스로 밝을 때 다른 이에게도 빛을 나눌 수 있다. 남을 탓할 시간에 자신을 먼저 돌아보는 것이 지혜다. 남의 허물을 보기보다 자신의 허물을 먼저 고치라. 진정한 변화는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안에서부터 시작된다. 그 시작은 아주 작고 사소한 것일 수 있다. 작은 실천이 쌓이면 결국 큰 변화를 만든다. 오늘 단 한 가지라도 좋은 습관을 들인다면 그것이 내일을 바꿀 것이다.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흐르지만 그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는 전적으로 당신에게 달렸다.
게으름은 인생의 적이고 부지런함은 마음의 무기다. 잠시 편한 길은 오래 괴롭고 조금 힘든 길은 오랫동안 평안하다. 쉬운 길보다 바른 길을 선택하라. 바른 길은 처음엔 외롭고 고되지만 끝에는 기쁨이 기다린다. 그 기쁨은 누구에게 설명할 수 없는 고요한 충만함이다. 그 충만함은 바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자라나는 것이다. 그 자람은 매일같이 스스로를 다스리는 데서 시작된다. 자기 다스림이 없는 사람은 결국 삶에 휘둘리게 된다. 휘둘리지 않으려면 중심을 잡아야 한다. 중심은 고요함 속에서 잡히고 욕심 속에선 잃어버린다. 욕심은 채울수록 목마르고 비울수록 풍요롭다. 비움은 부족함이 아니라 넘침을 거두는 지혜다. 지혜로운 자는 필요한 만큼만 취하고 나머지는 내려놓는다. 내려놓을수록 마음은 가벼워지고 눈빛은 맑아진다. 맑은 눈빛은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게 한다. 있는 그대로 본다는 것은 판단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판단을 멈추는 순간 이해가 시작된다. 이해가 시작되면 갈등은 사라진다. 갈등이 없는 삶이 아니라 갈등을 넘어서는 삶을 살아야 한다. 넘어서려면 받아들여야 하고 받아들이려면 마음을 열어야 한다. 닫힌 마음은 고통을 키우고 열린 마음은 고통을 녹인다. 열린 마음은 연습 없이 생기지 않는다. 오늘 하루 마음을 여는 연습을 해보라. 다정한 말 한마디, 따뜻한 미소 하나가 그 시작이 될 수 있다. 그 시작이 모여 관계를 바꾸고 관계는 인생을 바꾼다. 삶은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여정이다. 그러니 가는 길에 자비를 심고 연민을 나누라. 자비는 세상에서 가장 부드럽고 동시에 가장 강력한 무기다. 자비는 타인을 위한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자신을 위한 것이다. 남을 용서할 수 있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자기 자신도 용서할 수 있다. 용서하지 못하면 과거에 묶이고 묶인 마음은 현재를 온전히 살 수 없다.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야 진짜 인생을 사는 것이다. 과거는 지나갔고 미래는 오지 않았다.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자리만이 진실이다. 그 진실 위에 삶을 세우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는다. 세상이 흔들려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면 그 사람은 평안하다.
평안한 마음은 누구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는다. 그런 사람은 존재 자체가 이 세상의 위로가 된다. 우리는 모두 누군가에게 보이지 않는 영향을 주며 살아간다. 그 영향이 선한 것이 되기를, 당신의 오늘이 그런 하루이기를. 삶은 결과보다 방향이 중요하다. 한 걸음을 잘못 디뎠다 해도 방향만 바르게 잡으면 다시 갈 수 있다. 실수는 누구에게나 있지만 그 실수를 대하는 태도는 각자 다르다. 실수를 인정하는 자는 강한 자이며 그 위에 성장의 씨앗이 자란다. 자신을 속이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용기를 가져라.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사랑하지 않으면 그 누구도 진심으로 사랑할 수 없다. 자기 연민이 아닌 자기 이해를 먼저 해야 한다. 이해는 판단을 멈추는 데서 시작되고 사랑은 이해의 끝에서 피어난다. 사랑은 말이 아니라 실천이다. 따뜻한 말보다 함께 걷는 발걸음이 더 깊은 사랑이다. 누군가의 고통을 들어주는 일, 조용히 곁을 지켜주는 일이야말로 가장 큰 자비다. 말보다 침묵이 필요한 순간이 있고 조언보다 이해가 더 깊은 치유가 된다. 사람은 고통 속에서도 누군가의 따뜻한 눈빛 하나로 버틸 수 있다. 세상은 차갑지만 그 안에 한 줄기 따뜻함이 있다면 희망은 꺼지지 않는다. 당신이 바로 그 따뜻함이 되기를 바란다. 당신의 존재가 누군가의 어둠 속 등불이 되기를 바란다. 그 등불을 위해 당신 스스로의 내면을 밝혀야 한다. 자신을 밝히는 자만이 남의 길도 함께 밝혀줄 수 있다. 그 길은 곧 진리의 길이며 지혜의 길이다. 지혜로운 자는 말로 다투지 않고 마음으로 품는다. 품는다는 것은 내려놓는 것과 같다. 이기려는 마음을 놓는 순간 비로소 우리는 평화를 얻는다. 평화는 외부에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자기 안에서 길러지는 것이다. 자기 안의 평화를 키우기 위해선 매일 조금씩 정화의 노력이 필요하다. 탐욕을 씻고 분노를 식히고 어리석음을 깨는 일이 그것이다. 탐욕은 채워질 수 없는 허상이고 분노는 자신을 태우는 불꽃이며 어리석음은 가려진 눈이다. 눈을 뜨려면 마음이 먼저 열려야 하고 마음을 열려면 두려움을 내려놓아야 한다. 두려움은 어둠 속에 피어난 상상일 뿐이다. 그 상상을 걷어내면 진실이 드러난다.
진실은 단순하고 단순함 속에 깊이가 있다. 복잡한 생각 속에는 늘 혼란이 있고 단순한 마음 속에는 명료함이 있다. 명료함은 삶을 바로 보게 하고 올바른 선택을 하게 한다. 선택은 매 순간 이루어진다. 선한 선택을 반복하다 보면 결국 그 삶 전체가 선해진다. 한 사람의 선한 삶은 그 공동체 전체를 따뜻하게 만든다. 당신의 하루, 당신의 선택이 그렇게 누군가에게 따뜻한 바람이 될 수 있다. 작은 바람이지만 그것이 수많은 바람과 만나면 세상을 바꾼다. 세상은 한 번에 바뀌지 않지만 지금 이 순간부터 달라질 수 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변화의 시작이다. 이 순간을 깊이 바라보고 감사하라. 감사하는 마음은 삶을 풍요롭게 한다. 풍요는 소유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만족에서 온다. 만족은 외부의 조건이 아니라 내 마음의 태도다. 그 태도가 바로 당신의 운명을 만든다. 운명을 바꾸고 싶다면 마음을 바꿔야 한다. 마음을 바꾸고 싶다면 매일 스스로에게 묻고 대답해야 한다. 나는 지금 바른 길 위에 서 있는가? 그 질문에 떳떳하게 그렇다 말할 수 있는 하루를 살기를. 삶은 매일같이 새로 시작된다. 어제의 후회에 머무르지 말고 오늘의 가능성에 눈을 떠라. 오늘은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바꿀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다. 무엇을 시작하기에 늦은 시간은 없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시작하면 된다. 마음을 고요히 하고 숨을 깊이 들이쉬라. 고요한 마음은 흐린 세상 속에서도 맑은 판단을 하게 한다. 혼란한 세상일수록 나 자신이 중심을 잡아야 한다. 그 중심은 바깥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 있다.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고 스스로에게 진실하라. 자신에게 솔직해지면 남에게도 너그러워진다. 너그러움은 강한 사람의 미덕이다. 강한 사람은 감정을 조절할 줄 알고 순간의 감정보다 삶의 방향을 택한다. 잠시의 분노보다 오래도록 남을 평화가 더 소중하다. 말 한마디, 눈빛 하나, 침묵의 선택 하나가 누군가에게 깊은 울림을 준다.
그 울림이 선하고 바르다면 당신은 이미 좋은 사람이다. 좋은 사람은 완벽해서가 아니라 부족함을 안고도 바르게 살려는 의지가 있기 때문이다. 그 의지는 모든 고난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불꽃이다. 불꽃처럼 타오르되 남을 태우지 않고 스스로를 밝히는 불이어야 한다. 그 불은 오직 연민과 지혜 속에서 꺼지지 않는다. 연민이 없는 지혜는 차갑고 지혜 없는 연민은 약하다. 이 둘이 함께할 때 비로소 삶은 완성된다. 그 완성은 성취가 아니라 깨달음에 있다. 많은 것을 얻는 것이 아니라 버릴 줄 아는 데서 참된 자유가 시작된다. 욕망을 내려놓으면 마음은 가벼워지고 가벼운 마음은 어디서든 평온할 수 있다. 세상은 복잡하지만 마음이 단순하면 길은 늘 있다. 그 길은 정직한 마음이 이끌고 꾸준한 실천이 다져준다. 하루하루 성실히 마음을 돌보는 사람이 결국 인생을 단단히 쌓아간다. 그 단단함은 외부의 강함이 아니라 내면의 깊이에서 나온다. 깊은 사람은 말이 적고 행동이 담백하며 삶이 조용히 빛난다. 당신의 삶도 그런 삶이기를 바란다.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세상에 좋은 울림을 남기는 삶이 되기를. 끝없는 욕망 대신 깊은 평온을 선택하고 억지로 이루려 하기보다는 자연스레 흘러가는 삶의 순리를 따르기를. 자연스럽고 담담한 마음이 결국 가장 강한 마음이다. 그 마음은 상처받아도 다시 일어서며 버림받아도 자기를 놓지 않고 외로워도 중심을 지키며 결국 자기만의 길을 걷는다. 그 길의 끝에서 당신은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마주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순간 당신은 알게 된다. 지금껏 찾던 모든 해답은 언제나 당신 안에 있었다는 것을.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아도 되는 순간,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마음. 그 평온한 마음 하나로 당신은 이미 이 삶을 충분히 살아낸 것이다.